시작! Nightmare house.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침대에서 일어나나 보다. 아, 잘 잤다. 아, 잘 잤다. 31일 일요일이라고 합니다. 애자가 많네요. 되게 집 꾸미기를 좋아하나 봐요, 내가. 이상징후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이상징후를 발견하면 거실 테이블에 있는 도구를 사용해야 한다. 이상이 발견되지 않으면 침대에서 잠을 자야 한다. 침실에는 이상이 없다. 아, 침실 지금은 이상이 없나 봐요. 이상이 없는 6일에 현관문을 통해 집 밖으로 나가야 한다. 침실에는 이상이 없다고 하니 나가겠습니다. 내가 새벽에 일어난 거지? 아침에 일어난 거지? 남자 일자가 있고. 어? 사람 있어. 안녕하세요? 무서워. 가족이니까 이렇게 보는 거겠죠? 상호작용이 되나? 안 되네. 권총? 지금은 필요 없다? 뭐야, 왜 권총이 있어? 이게 현관, 오늘은 이제 자자? 아니, 내 방인가, 저기가? 아니, 내 방 저 위층인 것 같은데? 오늘 자자고요? 이마? 나 집 아직 다 못 봤어요. 부엌. 그러니까 저 사람이랑 나랑 사나봐. 여기 미트볼도 있고, 미트볼 스파게티 있고. 부엌 같은데 왜 조리하는 게 없지? 부엌이 아닌가? 부엌이 여기 따로 있나? 왜 오븐이나 이런 게 없죠? 저 미트볼은 어떻게, 저 미트볼 스파게티는 어떻게 연 거야? 어떻게 조리한 거야? 이상이 있으면 거실에 있는 도구를 써야 된다 했거든요? 여기가 거실이겠지? 아, 저 총을 쓰라고. <laughs> 그래서 안 보인가? 오늘 이제 자자. 아, 여기가 현관인가 보다. 잠자기. 이러면 이제 하루가 지나는 거죠. 아, 잘 잤다. 꿀잠 잤다. 달력 바뀌어있어. 4월 1일로 바뀌었습니다.
별일 없죠? 우리 잘 자고 일어났는데 별일 없습니다. 나를 안 본... 아, 아저씨 왜 이래! 아저씨 왜 이래! 아저씨 이상해! 야, 아저씨 왜 이래요? 너무 이상한걸? 이상징후를 발견했을 때 이거 쏴야 된다고 했다며. 악몽에서 깨어나다. 왜? 악몽에서 이거 깨는 게 이거야? 총을 쓰는 거야? 4월 2일 악몽에서 깨어났습니다. 31일부터 시작이야. 1일부터 시작. 으아, 뭐야! 아, 깜짝아. 아, 무섭네요. 너 누구니? 고개 꺾이겠다. 아저씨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군요. 근데 날 너무 많이 보니까 좀 무섭네. 깨어나자. 너 누군데 여기 와있어? 3일째. 집에 이렇게 무섭게 생긴 사람을 걸어놨어. 집이 꽤 넓어요. 넓은데 이상하게 주방에 가스 오븐이나 이런 게 없어. 불로 하는 게 없어. 어? 병 저거 두 개 맞았나? 응? 뭔가 이상한걸? 그쵸? 여기 식탁 위에 미트볼 스파게티 두 개는 있었는데 이 병이 병 두 개는 없었던 것 같은데? 병 하나는 그래도 여기 있지 않았나요? 그쵸? 이거 이상해. 악몽에서 깨어날래. 제가 제대로 된 선택을 했나요? 4일차, 4일차. 제대로 된 선택을 했네요. 틀린 그림 찾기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카펫이 있었나요? 카펫 없었던 것 같은데? 응? 원래 식탁병에 두 개였나? 으아, 모르겠어. <laughs> 이게 아무것도 모르겠어. 첫날 기억이 안 나. 30일차 기억이 안 나. 저 카펫이 익숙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 이 카펫. 그러니까 저는 총을 쏘겠습니다. 이건 악몽이야. 맞죠? 악몽이? 맞네, 맞네. 5일자 악몽. 근데 주방이 어제랑 똑같아요. 어제처럼 양쪽에 나이프가 있고 병도 두 개 있고 포크랑 이게 왼쪽에 있어. 그럼 이게 잘못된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모르겠다. 카펫도 그대로 있고. 이것 다 그대로인걸?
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나 여기 문 열린 거 처음 봐. 내려가야 하나? 이상이 있는데 그냥 총을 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아래 누구야? 누구세요? 와, 이 아저씨 저기 위에 있는 아저씨 아니야? 근데 왜 여기 와서 앉아있어? 되게 무섭네. 지하? 문 닫혔어! 어떡해요! 세상에! 그냥 보고 총 쏘려고 했지. 나에 내려가면 안 됐구나. 와, 5일차였는데. 아, 1일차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나 이렇게 나갈 생각 없는데? <laughs> 아우, 혼자라니 약간 무서워요. 네, 완전 이거 혼자서 이러고 있으니까 좀 무섭다. 와, 다시 1일차. 어차피 1일차였어. 아, 그 카펫이 그럼 뭐였지? 카펫 있는 게 맞는 거였나? 영원히 갇히면 어떡하지? 싫어, 싫어. 영원히 갇히기 싫어. 아, 31일차. 그때 좀 더 자세히 볼걸. 근데 나는 저 카펫이 없는 게 생긴 건 줄 알고 이상이 있다 생각하고 총을 쐈던 건데 이 카펫 계속 있어요. 4일차에도 있고. 그냥 총 쏴볼까? 잠을 자볼까? 그리고 나는 여기 식탁에 요 병이 두 개인 거랑 나이프랑 포크 위치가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총을 쏜 건데 총 쏠래. 저거 잘못된 것 같아. 악몽에서 깨어나야겠어. 1일차인가 2일차인가? 2일차. 뭔가 잘못되긴 잘못됐어. 뭐가 잘못되었는지는 모르지만 뭔가 잘못된 게 있었어. 어? 1일차? <laughs> 아, 어제 그거는 이상이 없었던 거예요, 그럼? 어제께 그런 정답이었던 거네? 발매트 있는 게 맞았고 이 카펫도 맞았어. 어, 뭐야? 아이씨. 와, 왜 사람들 다 저러고 있어. 어, 소름 끼쳐. 2일차로 왔습니다. <gasps> 뭐야, 저거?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악몽에서 깨어나. 저기서 좀만 기다리면 또 뭐 못했다고, 탈출 못했다고 1차로 갈 것 같아. 뭐가 열려서 뭐가 나오는지 보고는 싶었는데, 그게 <laughs> 보면은 또 못한다고 1차로 넘어갈 것 같아서, 빨리 그냥 패스했습니다. 어휴. 왜 그러고 있어요? 저 아저씨도. 4일차다, 4일차. 저 잘 거예요, 잠자기. 제발 5일. 제발 5일. 5일인가요? 1일? 왜? 아, 왜? 뭐가 이상이 있었는데. 자겠습니다. 이틀로 왔고, 화분이 되게 싱싱해지지 않았어요? 화분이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봐봐, 화분이 엄청 커졌어요. 왜 저래? <laughs> 이건 악몽이야. 3일, 3일. 내가 선택한 거다 견뎌라. 이지만 그래도 빨리 깨고 싶다. 화분 멀쩡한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 화분이? <gasps> 부엌에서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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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부엌에서 피. 부엌에서 피. 무서워. 4일. 좀만 견디면 이제는 탈출할 수 있어요. 탈출하자. 난 틀린 그림 찾기 같은 거 줄 알았더니 피 같은 게 있고 갑자기 막 사람이 뚱 하고 뚱딴지 같이 생긴다던가 <laughs> 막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오싹해. 이상이 없어 보여요. 잘래. 나의 선택이 맞게. 으아. 으, 멀미. 으, 멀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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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일. 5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막 그림자랑 이런 것도 막 다 의심되는데, 침실에 이상 없다는 건 맞는 말이겠지? 이제 하루만 좀 넘기면 됩니다. 뭐야, 바로 초상화 있어. 바로 이상 있어. 총, 총, 총. 저기 초상화 또 있어, 초상화. 뭐야. <laughs> 6일에 이상 없으면은 이제 현관문으로 탈출하라고 하거든요? 그럼 6일에 이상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탈출을 계속 못하고 계속 악몽에 머무르는 거예요? 2024년 4월 6일. 이상이 없는 6일에 현관문을 통해 집 밖으로 나가야 한다. 제발 이상이 없길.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이상 없어. 탈출하겠습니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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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예, 이렇게 nightmare 끝냈습니다. 남은 이상현상 21개? 21개나 더 있다고? 안 볼래.